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고 킴입니다. 네, 아, 네, 여러분 박수 치세요, 박수. 네. 안정환 구단주님과 함께하는 반지원정대에 합류를 해서 저희 티아고 팀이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어, 사실 저희가 영상도 영상이지만 암암리에 훈련을 정말 많이 합니다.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 팀원들의 일부 선수들을 모시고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훈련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강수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강주장이죠, 강주장.
안녕하세요. 저는 티아고 팀의 개그캐를 맡고 있는 조아입니다.
이렇게 안 받고 있잖아요. 이렇게 안, 네?
아니, 탐내고 있어요.
네? 갑자기 잡으신 거 아니에요?
네.
오늘 이제 저랑 함께 개인 훈련 열심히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et it! 자, 일단 워밍업을 다 끝냈고요. 많은 훈련을 할 거지만 친구들이 조금 느려요. 반응 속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선수 때보다. 어, 레슨할 때 많이 하는 훈련인데 이제 반응 훈련, 판단, 빨리빨리 머리가 돌아가야 돼. 그리고 이동 컨트롤, 그쪽으로 확실하게 이동 컨트롤 하는 훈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먼저 할 건가요?
제가 먼저.
어,
네.
강주장.
강주장 먼저? 오케이. 패스를 계속 주고받을 거야. 계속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계속 주고받다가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거기다가 플러스 white, black, blue, yellow 여덟 가지가 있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거를 패스를 하다가 주면서 그거를 말할 거야. 제자리 컨트롤은 안 돼. 그쪽으로 조금이라도 확실하게 이동했다는 게 보여야 돼. 수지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움직이고, 자, 준비고, 자, 헤이. 어, 계속 움직여, 움직여. 패스 정확, 정확하게. 패스. 오케이, good, good. 자, 이 번. 오케이, 돌아오면 돼. 도, 아, 나. 오케이, 자, 준비. 어, 움직여, 움직여. Go, 에이, 어, 어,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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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야, 깔아. 야, 야, 에이, 이거, 어, 그냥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와, 가까이 와. 왜 자꾸 멀어져? 에이, 오케이, good, good, good. Yellow. 어, 이거 봐, 이거 봐. 내 쳤어. 빨리 와, 빨리 와. 에이, 주고, blue. Blue, 그렇지.
좋다, 좋다.
오케이, good. 또 랠리, 또 pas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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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ng. 자, 이 번. 그렇지. 자, 짧게, 짧게. 그렇지, good, 주고, good. Black.
블랙!
Black 어디야? 오케이, good. 계속, 그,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그렇지. 어, 어디가? 안으로 들어와. 에이, 또 움직여, 움직여. 자, blue.
Blue, blue, blue.
Blue 어디야? 잠깐만. 탈락. 자, 여러분, 이게, 자, 자, 이게 지금 우리 팀의 문제점입니다.
이건 기회야.
오케이, 준비고, 에이, 그, 헤이, 어, 블루. 이거 봐요. 이게 문제라고요. 이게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짧게 짧게 들고 오라고. 오케이, good. 또, 어, 사 번. 어디야? 이거 봐. 다 제자리 컨트롤 안 된다 했어. 그, 이 번. 어디야? 이거 봐. 이거 봐. 빨리 와. 빨리 와. 또, 자, passing. Go, 에이, 블랙. 블랙 어디야? 블랙.
보면 알겠지만 이제 이게 너네들의 문제점이야. 진짜 농다, 놀리는 게 아니라 일단은 은퇴한 지 너무 많이 돼서 반응이랑 판단이 많이 느려졌다. 계속 상황 인지하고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 어디 있는지 계속 색깔이 어디 있는지 확실하게 인지를 해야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그리고 그쪽으로 명확하게 컨트롤하는 게 중요해. 자, 준비 go, hey, good, hey, good, yellow. 그렇지. Good. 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케이, good. 자, 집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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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헤이, 또, 또, 집중, 집중. 블랙. 오케이, go. 제자리 말고, 이동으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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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오케이, good. 짧게, 짧게, go. 또 움직이고, good. 자, 사 번. 오케이, good. Good. 또, pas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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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ng. 자, 삼 번. 헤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호흡하고, 주아랑 바꿔요. 아, 준비 go, hey, good, hey, good, 어이씨. 패스, 엔지, 엔지 아니야, 이씨. 패스를, 헤이, 또, 자, 삼 번, 헤이. 오케이, good turn! 좋다. 오케이, go, 화이트! 오케이, 좋아, 빨라, 생각 빨라, good. 어, 또, 호흡하고, 호흡, 오케이, 이 번, 헤이. 그렇지!
거의.
좋아, 헤이, 옐로우. 오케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상체를. 야, 집중해, 집중해. 삼 번. 오케이, good. 좋은데? 어, 이 번, 헤이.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good. 또 집중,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 옐로우. 오케이. 어. 심각성이 너무, 너무 커졌거든. 다음 주가 저희가, 다음 주가 또 이제 이월 매치거든요. 한라산 가서 뭐 산 뗐다느니, 주아는 뭐 열심히 한다느니 하는데, 아무리 아마추어 팀이지만 본인들의 자존심이 달, 달리지 않았습니까? 주아는 또 나랑 이제 포지션이 같단 말이야, 그지? 축구도 같이 해봤고, futsal 차는 것도 봤고, 볼 차는 것도 봤는데 내가 항상 해주고 싶었던 게 있어. 약간 템포가 반박자씩 늦어, 반박자씩. 근데 그거를 보완을 하려면은 볼로 보완을 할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볼을 이동시키면서 잡는 연습. 그리고 이동시켰을 때 순간적으로 한번 첫 터치할 때 힘주는 연습. 딱 요거 두 가지를 할 거야. 일단 내가 보여줄게. 보통 많은 선수들이 빠른 템포에서 볼을 받으러 갈 때 헤이 하고 가면은 이 상태에서 볼을 받고 다음 동작을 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항상 강요하는 게 뭡니까? 감속, 가속. 가속으로 갔다가 감속이 들어가줘야 다음 동작, 컨트롤이든 드리블이든 하기가 편하다. 감속을 할 때 그냥 가서 감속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우리가 공격 방향이라고 하면은 몸을 열면서 감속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자, 왔으면은 감속하면서 요 자세가 돼야 돼요, 일단은.
가면은 헤이! 나오면서 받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많이 시작을 한단 말이야. 첫 번째는 주한테 내가 시킬 거는 첫 번째 것 가서 감속하고 몸을 열 때 얘를 이렇게 흘려 잡을 거야. 그리고 따라가면서 한 번 더 칠 거야. 헤이 가서 자 흘려놓고 여기서 빵! 이렇게 칠 거야. 그래서 몸 열고 살려놨다가 쳐고, 아, 아 저봐 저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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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보셨죠? 이게 이것도 문제점이 뭐냐면 본인이 본인 빠르다고 항상 하잖아, 그지? 네, 이거 자 열어놓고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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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안 돼. 가면서 그렇지, 쳐 따라가지 그래. 그렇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 집중해서 몸 열고 가면서 가다가 빵! 그렇지! 그렇지! 어, 나왔어 나왔어. 자, 흘려가면서 가고 힘! 그렇지! 마무리! Good! 그거야 그거야. 자, 수진이 같은 경우는 아니야, 수진이 이걸로 안 할 거야. <laughs> 수진이 이걸로 안 할 거야.
아까 저
수진, 아, 수진이 이걸로 안 할 거예요. 수진이 같은 경우는 조금 최대한 터치를 안 하는 쪽. 다음 동작이 느리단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지금 주아는 한 번 잡고 쳤지. 너는 아예 처음부터 앞으로 칠 거야. 그래서 일단 보여주자면 맞지? 여기서 이거에서 나가야 돼. 이렇게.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던 훈련, 그 훈련을 잘 이해하고 판단하고 반응이 빨라야 돼. 논스톱으로 치고 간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여기를 상황을 봤다는 거야. 터치할 때 힘을 빡 줘야 돼. 알겠지? 그래야지 벗겨진다. 이제 강주장 같은 경우는 이제 수비수, 중앙 수비이기 때문에 빌드업 할 때 사이드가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 이쪽에 공간이 빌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그 공간에다 공격적으로 잡아놓는 게 또 중요하다. 오케이, go, 에이. 왔다가, 자, 열었다가, 힘! 그렇지! Good! 왔다가, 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가 문제점인 것 같아? 방금 안 된 이유.
치고 나가는 거.
그렇지. 이미 내가 말했지. 치기 전에는 몸이 앞쪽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다리가 빠지면서 열려가지고 이렇게 쳤잖아, 그지? 얘 왔으면 여기서 치기 전에 준비가 이러고 있어야 돼, 이미. 여기서 밀고 나가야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와서 그렇지! 이거 해. 열었다가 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열었다가 힘! 아니야! 힘이 안 보여. 스피드 변화 안 보여.
이때 스피드 변하는 거죠?
그렇지. 터치할 때. 기 모았다가 확 나가야 돼. 알겠지? 기 모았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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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 지금 너가 생각하기에 길게 쳤다 생각되지? 그지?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 이게 느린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이게 왜냐면 내가, 나도 그랬거든. 나도 발에 붙여서 찼단 말이야. 근데 공간이 있으면 내가 느리다 생각해도 공간에다 쳐놓고 뛰어야지 그게 더 빠르지. 내가 발, 발에 아무리 붙여서 찬다 해도 메시처럼 빠르지 않은 이상은 이해 안 된단 말이야. 어, 너무 잘했어요, 방금. 힘! 그렇지! 좀 더 길어도 돼. 갔다가 물어다가 힘! 그렇지!
어이, 보이지? 끝, 끝, 끝. 아, 좋아. 자, 여러분, 오늘, 아, 우리 강주장과 승주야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오늘 정리를 좀 해보자면, 본인이 조금 스피드가 느린 것 같다. 볼을 세워놔야 된다, 움직여놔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움직여야 된다. 공간이 보이면 그렇지, 쳐라.
쳐라.
<laughs> 네, 쳐라인데 감속, 가속 중요하죠.
감속, 가속.
그죠? 또 중요한 거 뭐 있었어요?
스피드 변화요.
스피드 변화. 그다음에 퍼스트 터치, 몸 여는 거.
퍼스트 터치. 네.
그렇죠. 모든 게 많이 많이 중요한데, 어쨌거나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공을 움직여 놓는 거. 공격적으로 마지막 터치가 들어갔을 때 힘을 주면서 스피드 변화를 주는 거가 제일 중요했어요. 자, 오늘 여러분 우리 우리 반지원정대 팀 티아고, 예, 강주장과 우리 승주아 선수와 함께 강좌 컨텐츠를 한번 했는데, 우리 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깔끔하게 마치고 티아고킴과 주아, 수진이는 퇴근!
Last minute.
아, 레슨이 아니야. 다시, 다시야.
태그 맞아, 퇴근이다, 맞아.
퇴근.
아, 되게, 아, 되게.
어, 하나, 하나, 둘, 셋, 퇴근!
마지막에 퇴근.
오케이.
강좌의 강자라고 이렇게.
음. 일단 한 명 한 명 부족한 부분을 다 캐치를 하신 부분에서부터 아, 우리를 많이 유심히 관찰하시는구나.
네. 음. 강자의 강자가 맞다.
네.
아, 티아고킴 감독님과 훈련해봤는데요.
이대로 하면은 저희 티아고 팀이 더 잘하지 않을까?
티아고킴 감독님 맨날 자기가 강자의 광, 그 강자라고.
네. <laughs> 어, 저도 처음에는 음... 네, 오늘 인정하겠습니다. <laughs>